아우님 어떻게 그런 분들을 잘 알아? 이게 경비하고 뭐 시인도 잘 알고 가수도 잘 알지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어? 아이고 진짜. 그러니까 아우님 같은 경우는 항상 어디나 보면은 영향력 있는 자리에 또 그 킹메이커잖아.
다음 안내표지에 직진입니다.
어? 킹메이커. 아, 대전 그 저기 뭐야 충청 예술인도 좀 이렇게 정체기가 오는 시기잖아 이제, 그지? 한 이 년 되다 보니 좀 정체기가 오니 뭔가 이제 또 한번 이렇게 아우님이 또 역할을 해지, 그지? 뭐 새, 어, 어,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, 어, 그렇지. 어,
버스 전용차로 시작 지점입니다. 적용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입니다.
어, 뭐 지금 사단법인으로 저거 했나? 아니지. 어, 백,